쓸 메시지를 뭘로 쓸 거냐, 즉 주제 찾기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해야 될 게 일 스텝, 이 스텝, 삼 스텝 이 세 가지 스텝을 하는 겁니다. 첫 번째로 내가 제공할 수 있는 베네핏을 찾는 걸 보면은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
되게 커 보이네.
얘는 렌즈가 큰가 보다.
네, 저는 작가 김일용입니다.
네.
아, 거기에 또 뭐, 크게 보이는 거네요.
오늘 프로 컨설턴트 바이블이라는 책을 직접 쓰신 저자와의 특강을 들으면서 제가 여태까지
볼록 렌즈라서 이렇게 이렇잖아요, 지금. 근데 요거를 렌즈 이렇게 맞춰주면 세 면이 다 나오게 넓어져요. 그죠?
네.
쓰고자 했던 책 한 권 써보자 꿈을 이루는데 사십 퍼센트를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진짜. 저 그게 또 있네. 예.
앞으로 한 달 반에 걸쳐서 이
네.
저랑 이거 같이 한 주세요.
과정을 마치게 되면 제가
네, 제가 찍어드릴게요.
아니, 셀카로 찍어주세요. 요리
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고 누군가가
나
아까 책
반드시 있었으면 하는 그런 내용의 책을
어, 네.
사람 빨리 사진 보내줘.
써낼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고요.
책 아까 증정받으러
같이 공부하시는
예.
사진 찍었는데.
분들하고 느꼈던 게 자신감이 배가
나 혹시나
예.
됐다는 가장 큰 소득인 것 같습니다.
예.
자랑할게요.
찍었죠?
아, 예, 제가 찍었어요.
이
보내드릴게요.
보내주세요.
알겠습니다.
작가, 어, 프로 컨설턴트 바이블, 어, 황찬 교수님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.
반가워요.
같이 공부했던 분들하고도 좋은 추억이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